네, 안녕하세요. 매경 이선희 기자입니다. 드디어 고덕강일 제일풍경채 모집 공고문이 나왔습니다. 근데 이제 분양가를 보고 좀 한숨을 쉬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분상제 아파트인데 정말 분산제가 적용된 게 맞나 싶을 정도로 좀 가격이 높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시세 차익도 많이 좀 줄어들었겠죠. 분양가는 아쉽지만 그래도 주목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실거주 의무가 없는 전세 놓을 수 있는 아파트예요. 이런 기회가 이제 마지막일 거라고 얘기 드렸죠. 그래서 자금 부족한 분들은 주목할 만 하시고요. 가점 낮으신 분들도 주목하셔야겠죠. 추첨제가 있습니다. 그런데 또 실수 측면에서는 고민할 게 있어요. 특화 설계가 적용이 됩니다. 문주가 없고 공동 커뮤니티 시설 외부에 개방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냥 일반 아파트 문주가 있고 딱 담장이 있는 그런 아파트 생각하시면 그것과는 다르다는 점 유의를 하셔야 되고요. 엄청나게 평면이 다양합니다. 잘못 고르면 1조 조망권 이런 거 안 나오기 때문에요. 평면도 정말 신중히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서울, 서울, 강동, 고덕에서 나오는 신축 아파트죠. 경쟁률은 높을 것 같고요. 앞으로 계속 분양가가 오르는 지금 추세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번 거 패스하더라도 그 다음번에 더 좋은 기회가 있냐, 그거는 좀 신중히 선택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100% 마음에 들진 않지만 그래도 넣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은데요. 부분들을 다 감안을 하셔야겠죠. 그래서 오늘 우리 매부리 TV는요, 고덕강일 제일풍경채를 두루두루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부리.
네, 가격이 좀 아쉽죠. 이제 기대보다 좀 높게 나왔어요. 전용 84 32평이요. 최대 8억 9천입니다. 8억 5천에서 8억 9천, 거의 9억대인데 우리가 옵션이랑 취득세를 또 생각을 하면요, 여기서 넉넉하게 5천 정도는 더 얹는다면 9억 5천 정도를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40평 전용 101이 10억대입니다. 10억에서 10억 8천이고요. 이 역시 옵션이랑 취득세 등등등 감안하면 10억 5천에서 11억, 그러니까 11억까지 좀 넉넉하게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분양가 상한제 적용 아파트인데 우리가 통상 생각한 그런 분상제 아파트는 시세 차익 막 5억 이상 반값에 나왔는데 이번에는 그러지 않아요. 주변 시세랑 뭐 2, 3억, 그러니까 물론 어디를 비교를 하냐를 보지만 긍정적으로 보면 막 5, 6억씩 시세 차익을 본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보수적으로 보면 2, 3억 정도밖에 시세 차익이 안 나는 상황이에요. 이 아파트랑 바로 옆에 붙어 있는 게 고덕 리엔파크입니다. 우리가 32평 기준으로요, 고덕 리엔파크가 여기 시세가 9억 5천에서 10억 5천이에요.
물론 호가는 12억 5천까지 나와 있지만 지금 상당히 호가가 뛴 상황이고 네이버 평균으로는 뭐 10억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서 얘기 드렸던 고덕강일 제일풍경채가 8억 9천에 옵션 비용 5천 해서 9억 4천이라고 한다면 평균 시세가 10억이면 1억도 안 되는 시세 차익인 거고 11억이면 뭐 2억 안 되는 시세 차익인 거겠죠. 이번에 비교한 리엔파크보다는 이 아파트가 좀 더 가격이 나갈 겁니다. 왜냐하면 신축이고 입지상 9호선하고 더 가깝기 때문에 고덕강일 제일풍경채가 더 높은 시세가 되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변 단지와 비교를 해봤을 때 그렇게 큰 시세 차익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데 낙관적으로 비교를 해서 고덕 그라시움하고 비교를 해본다면 지금 여기 고덕 그라시움이 시세 16억 원을 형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32평 기준으로 제일풍경채랑 그라시움이 5에서 6억 이상 어떤 차이가 난다라고 볼 수가 있지만 여기서 또 주의할 부분은 그라시움은 4,900세대 대단지잖아요. 그리고 상일동역 초역세권이고 그래서 제일풍경채랑 또 비교하기가 이렇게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아마 우리가 그냥 좀 합리적으로 생각을 한다면 그라시움과 리엔파크 사이에 어떤 그 정도의 가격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수적으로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결국 분양가가 높으면 우리가 자금 마련 부담이 커져서 많은 분들이 이제 걱정이신데요. 지금 여기가 8억 5천짜리를 우리가 분양을 받아서 만약 이게 입주할 때쯤 시세가 10억이면 총 대출이 얼마 나오죠? LTV 40% 적용하면 9억에서 40%까지는 해서 3억 6천, 그 다음에 초과 1억 원 분해돼서 2천 해서 3억 8천이 나옵니다. 그러면 적어도 자기 자본이 5억 원가량은 필요를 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8억 5천, 그 분양가 8억 5천에 32평 받으려면 내 자본이 5억 원 이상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또 중요한 게 만약에 내 자본이 5억 원이 있다 하더라도 LTV 40%에 3억 8천 혹은 3억 6천가량의 대출이 나오느냐 이걸 또 따져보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주택담보대출은 DSR을 보죠. 그래서 소득과 기존 부채 다 포함해서 원리금 상환 능력을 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위에 추천 링크 보이시죠? 비록 이 주택 자체가 LTV 40%까지는 대출이 허용되더라도 DSR이 지금 초과가 떠서 대출이 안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아파트를 준비하실 때는 꼭 우리 가족의 그 DSR 기반으로 대출이 어디까지 나오는지는 은행에 가서 꼭 상담을 받아보시길 추천을 드립니다. 내가 왠지 대출도 불안하고 자본금도 5억이 없다면 전용 84 32평 못 받을까요? 아닙니다. 이 아파트는 적은 돈으로도 도전을 해볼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실거주 의무가 없는 그런 아파트이기 때문인데요.
2월 19일 이후부터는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된 아파트는 실거주 의무가 붙습니다. 그러니까 법적으로 전세를 못 놓는다는 거예요. 입주 최소 3년에서 5년은 의무 거주를 하셔야 합니다. 그런데 이 아파트는요, 모집 공고가 18일에 났죠. 그래서 실거주 의무가 없습니다. 그러면 무슨 얘기냐면요, 전세를 놓으실 수 있다는 거예요. 중도금 대출이 나오는 전용 84 기준으로 설명을 해보면요, 8억 5천 전용 84를 분양을 받으면 계약금 20% 1억 7천은 자비로 내셔야 합니다. 그리고 중도금 4회차 대출을 받고요. 그 다음에 2회차 건설사 표준약관에 의해서 2회까지는 연체 가능하다고 얘기 드렸죠. 그래서 2회차 만약에 연체를 하더라도 잔금 때 1억 7천이랑 도합 앞서 6억 8천을 내야 하는데 내가 이때 돈이 없다 이러면 전세를 놓으실 수 있는 거죠. 그런데 만약에 이때 해피하게 전세가가 6억이라면 내 부담 8천만 원 더 해서 등기를 치실 수가 있겠죠. 그런데 전세가가 5억이면 내가 1억 8천을 더 내야 합니다. 그래서 이 방법의 관건은요, 만약 내가 입주 때 정말 전세가가 지금처럼 높게 형성이 될 것이냐, 6억 뭐 언저리 그 정도면 제가 이제 6억 언저리면 좀 적은 돈으로도 가능하겠죠. 그런데 전세가가 만약에 떨어져서 5억, 4억 되면은 또 기존 어떤 뭐 1억 8천, 2억 8천 이렇게 돈이 필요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이때 전세가 6억이 될지 전세가가 우선 가장 중요한 거겠죠. 그리고 또 두 번째는요, 중도금 대출을 받는 것을 이제 전세금으로 상환했더라도 실입주 약정 위반에 대한 페널티로 은행으로부터 3년간 주택담보대출을 제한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부분은 유의하셔야겠죠. 그렇더라도 앞으로 나올 아파트들은 무조건 실거주 의무가 붙기 때문에요. 우선 계약금 20%에서 플러스 입주 때까지 한 1억 정도 모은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아마 도전해 볼 수는 있는 그런 아파트다. 이렇게 얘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전용 100일 있죠. 여기는 이제 추첨제랑 가점제가 50, 50%씩 이제 들어가는데 여기는 분양가가 9억이 넘기 때문에 중도금 대출이 안 되고요. 실수요자시라면 또 주목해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가 SH 특화 설계가 적용된 아파트예요. 그래서 기존 아파트처럼 문주가 있거나 담장 이런 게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 모집 공고문 맨 끝부분에 보시면요. 본 아파트는 5개의 마을 공동체 컨셉으로 저층 세대의 경우 진출입 구간이 매우 상이하므로, 그러니까 외부에 노출되는 현관 통로가 있는 곳이 좀 이렇게 좀 복잡하다. 기존의 아파트랑 다르다. 이런 내용이죠. 그리고 여기 보면요. 본 아파트는 단지 배치상 일조권, 조망권 등등 침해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부 세대는 조망권, 일조권 이런 거 안 나오니까 주의하셔야겠죠. 그리고 문주가 없습니다. 문주등을 설치하지 못하도록 명기되어 있다. 이렇게 돼 있죠. 우리가 아파트 딱 들어가면 대단지 아파트 때 딱 입구에 큰 문주가 있잖아요. 그 문주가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외부와의 열린 단지 계획으로 울타리 등이 설치되지 않는 것. 네, 담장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담장이 없으니까 딱 우리 아파트라고 경계를 지를 그런 담장이 없고 그냥 그 마을에 오픈돼 있는 그런 형식이라는 거예요. 본 아파트는 주민공동시설 외부 개방 계획, 그래서 어린이집, 전시실 등등등 이런 곳들은 외부 개방시설로 계획되어 있으며 이렇게 나와 있죠. 그러니까 공유시설을 외부에 개방한다는 겁니다. 자, 기존 민영 아파트 어떻죠? 문주가 있고 딱 주민들만 커뮤니티 시설을 쓸 수 있고 이런 걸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고덕강일 제일풍경채는 그런 아파트와 달리 특화 설계로 좀 다르다는 점을 유의하셔서 준비를 하셔야겠죠. 네, 기존 청약 조건 살펴볼게요. 이 부분은 저희 앞서 설명드린 그 영상에도 있으니까요. 그 영상 참고하셔도 됩니다. 수도권 거주자시면 되고요. 추첨제 있습니다. 1주택자 처분 조건입니다. 전용 100일 이상은요. 추첨제 물량은요. 1주택자도 청약하실 수 있어요. 그러나 입주 6개월 이내에 처분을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전매 제한은 8년이고요. 또 이번에 주의하셔야 될 게 생애 최초 신혼특공 소득 기준이 완화된 게 적용됩니다. 신혼부부는 맞벌이 160%까지 적용되고요. 생애 최초도 160%까지 적용이 됩니다. 모집 공고문에 나온 월평균 근로소득의 기준은요, 2019년입니다. 이 부분 참고하시면 좋겠죠. 청약 일정은요, 3월 3일에 특별 공급하고요. 4월 4일에 일반 공급을 합니다. 네, 모델하우스는 그리고 송파구 백제고분로 99 요 주소에 있다고 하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홈페이지 찾아서 제일풍경채 홈페이지 찾아서 예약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방송 재미있게 보셨나요? 그러니까 고덕강일 제일풍경채 기대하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좀 평면도도 많고 가격도 좀 부담이 돼서 여러 고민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지금 계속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고덕강일 힐스테이트나 지금 계속 분양가가 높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또 허그 고분양가 관리 심사 기준이 또 개선됐죠. 그래서 시세의 80%, 90%까지 분양가를 올린다고 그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좀 이번 분양가는 좀 아쉽긴 하지만 앞으로 더 기다린다고 더 분양가가 떨어질 것이냐 하면 저는 좀 그 부분은 많이 회의적이에요. 물론 정부가 이제 토지 임대부 주택을 비롯해서 3기 신도시나 서울 공공 32만 호 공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생각하면 좀 기다리실 만도 한데 또 서울에 그냥 이런 좀 우선 하루라도 빨리 내 집을 마련하고 싶다 하시면 그냥 좀 답답하더라도 기회를 또 놓치지 않는 게 또 중요한 것 같아요. 물론 시세 차익은 좀 많이 없지만 그래도 입지가 좋고 새 아파트고 그 일대 주변이 많이 변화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또 미래를 보시면 기다리기보다는 좀 더 적극적으로 청약에 임하셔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방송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궁금한 부분 질문 남겨주시면 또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